안녕하세요. 김발기입니다. 오늘은요. <coughs> 죄송해요. 감기 걸려가지고. 오늘은 헬로카봇 스티커하고 색칠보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만들기도 보니까 이거 여기 만들기도 카드 만들기도 들어있더라고요. 이렇게 돼 있고, 막 이렇게 돼 있고요. 아무튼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한번 이걸 보여주려고 이걸 찍게 되는데요. 한번 한 장 넘겨서 보겠습니다. 이건 숨은 그림 찾기고요. 여기 스티커들이 많이 있어요. 잘렸네. 뭐 만들겠구나. 여기 스케줄 하는 거가 아니네. 아니. 스케줄 달려 만들기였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 친자 스티커 모으기인데요. 여기 친자 스티커가 없어가지고요. 따로 안 준비가 되지 않았더라고요. 스티치 미로 찾기. 이거 스티커를 마음대로 붙일 수 있는 거. 제가 이거 썼거든요. 카봇이 누군지도 소개도 해주고요. 카봇 캐릭터들도 카봇 캐릭터랑 캐릭터 비밀 친구의 카봇들의 비밀 친구의 비밀 친구인데요. 그래서 사람 캐릭터들은 아무튼 그 캐릭터들은 다 소개하는데요. 여기서 카봇은 누군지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될게요. 내 옆에 멋지고 흰색 비밀 친구가 있다며 그 비밀 친구가 자동차 변신 로봇이라며 마법의 몽석이 진리처럼 큐브로 돌리며 언제든 나타나는 주인공을 도와주는 자동차 변신 로봇이라고 합니다. 여기 캐릭터의 카봇과 비밀 친구인 차땅인데요. 차땅 읽어볼게요. 상상력이 풍부하고 정신감을 넘치는 초등학교 1학년. 바쁜 부모 때문에 친구는 언제나 바둑이뿐. 언제나 바둑이뿐. <laughs> 죄송해요. 잘못 봤네요. 그러다 어느 날 재미있고 엉뚱한 카봇을 만나서 성격이 밝아지고 친구와 사람들을 도와주며 진정한 정의의 실현이 됐다 라고 써있네요.
여긴 차땅의 아빠이고요. 차상이에요. 경찰서에서 가장 바쁜 형사지만 집에서 37세의 빵정 아빠. 그래서 엄마에게 기죽어 지낸다. 고무 S 뭐지? 영어는 잘 몰라가지고요. 아무튼 뭐 때문에 본인을 놓칠 수 있어. 기계나 신형 제품은 경기로 일으켜 심각히 기차에 치다 라고 써있습니다. 차땅이의 엄마 정다혜. 읽어볼게요. 슈퍼우먼 꿈꾸지만 현실을 긴장하며 37세의 자격증을 맡고 능력이 뛰어나지만 결과는 따르지 않는다. 옆집 장군이와 엄마는 라이벌 사이. 성격은 급하고 지기 싫어하지만 미워할 수 없는 매력을 가진 귀여운 아줌마. 바둑이. 바둑이를 읽어볼게요. 탄이는 차땅이라는 뜻이에요. 탄이네 가족과 함께 사는 전중 강아지. 자기를 좋아했던 차땅 관심 카보드의 교자 지수씨를 폭발하지만 개 도둑한테 카봇이 구해주자 친구가 됐다 라고 써있네요. 다음은 카봇을 소개하겠습니다. 일단 카봇 에이스. 차땅과 가장 먼저 친구가 된 카봇. 파워가 좋고 말보다 행동에 앞서지만 포기는 모르는 의의 파이터를 하기도 한다. 필살기는 타이어 날리기. 다음은 호크. 카브 호크. 까다롭지만 할 건 다 하는 성격. 스피드와 파워도 좋은 뿐이 아니라 관절도 뛰어나여 모든 것을 꿰뚫어보는 능력을 지녔다. 카브 프로. 얘가 푸릉이에요. 얘가 푸릉이에요. 카브 프로. 스페인에서 온 활발하고 전략적인 자동차. 노는 것과 춤을 좋아하고 호기심을 많으며 사람들을 즐겁고 유쾌하게 해준다. 고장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다. 아, 좀! 되네요. 부모님 집에 있거든요. 열나. 열나네. 왜 이렇게 열이 나지? 한 장 넘겨볼게요. 이거 색칠북인데요. 이렇게 할 거예요. 그 책장을 색칠할 거예요. 중간에 그만뒀어요. 이렇게 색칠부가 있습니다. 계속 반복돼요. 차땅 아빠하고 차땅, 카브 푸른하고 에이스 푸른 호크 이렇게 계속 반복돼서 있습니다. 이거 이거 색칠한, 플로만 색칠한 게 없더라고요. 카페 S 호크만 색칠한 것만 있더라고요. 귀엽죠? S 호크 색칠할 수 있는데 플로만 색칠은 가능하지가 않더라고요. 이게 마지막이에요. 끝이에요. 그럼 그리고 마지막으로 딱 한 가지만 말할게요. 이거 보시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도 꼭 해주세요. 댓글도 꼭 달아주세요. 그럼 안녕.